안녕하세요. 다롱지티비 윤다롱지입니다. 시간이 참 금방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제법 선선해지면서 좀 지나면 겨울이 올 것 같습니다. 무더웠던 여름도 다 지나가고요. 다롱지티비에 꾸준히 늘어나는 조회수와 구독자님들 덕에 매일 흥미롭고 감사한 마음으로 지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응원과 댓글 적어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저희 사무실에서 가까운 부산시 북구 구포동에 있는 달보름 족발을 포장해 와서 먹었습니다. 오픈한 지 얼마 안 되었지만 맛이 괜찮아서 자주 포장해서 집에서 먹고 있는 가게입니다. 가게 내부 보실 수 있고, 오늘 포장할 때는 가게 오픈 시간 직전에 가서 조용한 상태에서 가게 내부를 촬영할 수 있었고요. 매일매일 생족을 삶아서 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선한 고기를 매일 맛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메뉴 보겠습니다. 메뉴는 족발, 그리고 불족발, 냉채족발 세트 메뉴, 보쌈, 그리고 일 인 족발도 있고요. 시그니처 메뉴로 편육, 육전, 그리고 겨울 메뉴 굴전, 어묵탕, 비빔막국수까지 있습니다. 식사류도 간단하게 팔고 있습니다. 보통은 족발은 집에 포장을 하거나 배달로 많이 드시죠. 저도 퇴근길에 항상 들려서 포장을 해서 집에 와서 먹습니다. 오늘은 족발 중짜랑 냉채 족발 중짜 두 개를 포장을 해서 가지고 와서 먹었습니다. 족발 지금 보시다시피 윤기가 많이 흐르는 거 보실 수 있죠. 매일매일 삶기 때문에 저런 빛깔을 낼 수가 있습니다. 족발 드셔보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하루 지나서 드시면 맛이 확 떨어지는 게 족발입니다. 냉채 같은 경우는 조금 덜한데요. 저렇게 윤기가 있는 족발들 같은 경우는 하루가 지나면 맛이 많이 떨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삶아서 그때 가져와서 그때 먹기 때문에 메리트 있게 먹을 수 있다라는 점 아시고요. 기본 밑반찬이랑 이런 것들도 잘 챙겨주십니다. 오른쪽에 냉채 소스 있고요. 그리고 반찬도 두 개 시켰기 때문에 두 개를 같이 챙겨서 주시고 쌈까지 같이 주십니다. 무말랭이 맛있고요. 조금 느끼하다 싶을 때 같이 넣어서 쌈 싸 먹으면 맛있고, 쌈무도 먹으면 맛있습니다. 꽤 괜찮고요. 뭐 기성품일 것 같아요. 그리고 김치, 그리고 묵은지랑 마늘까지 기본적인 야채들은 충분하게 먹을 수 있도록 챙겨서 주십니다. 저는 양파 해서 족발을 많이 먹는데 와사비랑 간장 소스를 넣은 양파를 충분하게 넣어 주십니다. 그래서 양파에 양파 소스에 찍어서 같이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찌짐 같이 주는데 포장해 와서 먹으면 맛없는데 매장에서 소주랑 같이 먹으면 저런 안주들이 항상 손이 잘 가죠. 이상하게 집에 가져오면 안 먹어지는데 술 먹으러 가서 저런 안주들 나오면 손이 잘 갑니다. 이것도 바리바리 두 개씩 챙겨주셔가지고 두 개 주문했으니까 가져와가지고 먼저 먹어봤습니다.
족발 먼저 보겠습니다. 족발 보시면 윤기가 일단 다르죠. 윤기가 아주 좋고요. 앞다리살로 삶았기 때문에 잡내도 없이 그리고 질긴 부분 없이 부드럽게 드실 수 있는 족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족발집을 두 가지 부류로 나누는데요. 저렇게 따뜻하고 윤기가 있고 쫄깃쫄깃하게 나오는 족발집이 있고, 이와 반대로요, 아예 완전히 식혀가지고 냉채 느낌으로 찹찹하게 먹는 족발집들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윤기 있고 따뜻하고 쫄깃쫄깃한 말랑말랑한 껍데기 이런 것들 먹을 수 있는 족발을 개인적으로는 선호합니다. 사람마다 입맛이 호불호가 있기 때문에 다 다르겠죠. 저는 달보름이라든지 가족, 가장 맛있는 족발 그런 데처럼 나오는 족발을 되게 좋아합니다. 쌈 싸 먹어도 되게 맛있습니다. 반찬을 잘 챙겨 주시기 때문에 양파쌈, 그리고 무말랭이, 그리고 쌈무, 양파라든지 이런 것들 같이 곁들여서 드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고요. 양파에 간장만 찍어 먹어도 기본적인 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막걸리가 생각나는 그런 족발이었습니다. 다음으로 냉채 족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초에 처음에는 그냥 족발만 시켜서 먹었었거든요. 왜냐하면 냉채 족발은 저희가 입문을 했던 곳이 처음 만들어진 부산 족발, 강북동에 있는 족발거리에 있죠. 거기를 먼저 보고 보고 그 집의 맛을 기준으로 보다 보니까 가끔은 겨자 냄새가 너무 세거나 간이 조금 안 맞거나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냥 족발을 먹어보고 난 다음에 냉채는 어떨까 싶어서 한번 실험 정신이 있어서 먹어봤는데 먹어보고 너무 맛있어서 그 다음부터는 항상 족발을 중소자 인원수에 따라서 혹은 족발 중소자에다가 냉채까지 같이 곁들여서, 야채는 양배추, 그리고 적양배추, 당근, 오이, 그리고 해파리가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야채 양은 충분히 많이 넣어주십니다. 해파리도 쫄깃쫄깃하고 꼬들꼬들한 게 아주 맛이 괜찮고요. 족발 또한 족발도 많이 넣어주십니다. 그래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 저희는 이제 야채도 야채지만은 먹다 보니까 고기가 조금 모자라서 일반 족발 시킨 고기를 조금 같이 와져와서 먹기도 합니다. 보시면 여기에 족발도 앞다리살로 좋은 부위가 들어간 모습 보실 수가 있죠. 소스가 되게 맛이 있어서 저거는 두고두고 며칠 동안 저희가 먹었습니다. 야채는 바로 다음날 상하거나 이러지 않는데 고기 같은 경우는 확실히 하루 이틀 지나고 나면 냄새가 안 좋아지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냉장고에 들어가면 냉채로만 먹는 게 괜찮고 다음날에 이제 데워서 먹는다라고 하면 일반 족발은 맛이 조금 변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냉채 소스거든요. 저희가 와사비나 겨자 이런 것들을 잘 먹지 못합니다. 그래서 너무 강한 거를 선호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조금씩 덜어서 같이 먹거든요. 이 집은 겨자향이 아주 강하거나 그렇진 않고요. 가볍게 겨자향이 나면서 달달한 맛이랑 새콤한 맛이 같이 섞여서 아주 간이 좀 잘 맞춰서 나와 있다. 개인적으로 제가 평가를 하자면 부산 족발만큼 꽤 괜찮은 냉채 족발을 드실 수가 있습니다. 야채도 신선도가 높고요. 기회가 되시면 일반 족발도 그렇다 치지만 냉채 족발 반드시 한번 드셔보시기를 권합니다. 저희는 뭐 이, 삼 일 정도 놓고 먹기 때문에 덜어가지고 쓰는 젓가락 그리고 덜어 먹는 젓가락 따로 해가지고 먹고 있습니다. 냉채 족발 아주 괜찮으니까 주위에 혹시 갈 일이 있거나 혹은 그 주위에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은 꼭 포장해서 드셔보시기를 권유를 드립니다. 총정리하겠습니다. 매일 족발을 삶아서 만들기 때문에 따뜻하고 신선한 고기 드실 수 있고요. 냉채 족발은 근래에 먹어본 곳 중에 소스만큼은 특히 으뜸이었습니다. 따로 주차장은 없고요. 동네 족발집입니다. 주위에 잠깐 차를 세워둘 곳은 있기 때문에 혹시나 주위에 갈 일 있으면 한 번쯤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가격 소자 이만 삼천 원, 중자 삼만 원, 대자 사만 원 이렇게 되니까 보통의 족발집들이랑 비슷합니다. 냉채 족발의 고기 부위가 적거나 이럴 때 저희가 아쉽기 때문에 항상 저희는 족발이랑 냉채 같이 시켜서 먹고요. 냉채 같은 경우는 재료 소진이 빠르기 때문에 미리 주문을 하고 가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